풀악셀 한번 해볼게요. 풀악셀. 지금 업데이트 했고요. 무상수리 엔진 제어 모듈 업데이트 했고, 대기 시간 거의 없이, 거의 예약 없이 지금 진행했고요. 거의 한 40분 만에 완료를 했습니다. 와, 제가 전화 예약 없이 바로 와서 작업을 했고요. 엄청 빨리 40분 만에 작업을 다 했습니다. 대기 시간 포함해서. 자, 풀악셀 봐볼게요. 진짜 그러네. 근데 기존에를 내가 안 해봐서 모르네. 진짜 RPM 4000이 최고입니다. 풀악셀. 오, 풀악셀 4000이 최고. 업데이트하고, 업데이트 전에는 안 했어요. 저도 어디까지 올라갔는지 한 번도 체크 안 해봤어요. 4000이.